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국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때 실제로 채권 가격이 가파르게 반등하면서 TLT라는 채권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TLT는 결과적으로 미국 ETF이기 때문에 미국 ETF는 계좌에 제한이 있죠. 세금이 비싸게 나가고 양도세까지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판 vehicle로 감싼 것이 바로 이 에미체, 솔미체 한국판 TLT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리면서 간단하게 또 업데이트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이해해야 될 것이 그 국채 금리, 미국의 금리 지금 5.5% 정도 나오는 그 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편합니다. 5.5%의 금리면 이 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실제로 금리가 떨어질 때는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 즉 반대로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해 보시면 되는데 지금 5%짜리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금리가 앞으로 4%, 3% 떨어질 거다라고 예측하면은 이 채권의 가격이 금리가 떨어질 거니까 이 채권이 더 귀해지겠죠. 그러면 채권 가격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반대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금리가 5.5 정도 높다 보니까 그리고 앞으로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채권 가격은 올라간다. 그래서 이 채권을 사게 되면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서 이 투자법이 생각보다 좀 가능성이 높은 그런 투자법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미국 채권을 바로 사면 좋겠지만 미국 채권은 TLT를 직접적으로 사게 되면 양도소득세 22%를 내야 되고요. 물론 250만 원을 공제하긴 합니다. 배당금은 15%를 내야 됩니다. 자, 이런 좀 세금이 좀 비싼 편이다 보니까 일단은 우리나라에 상장된 해외 ETF 얘네들을 여기다 쏙 담은 국내 상장 ETF일 경우에는 일단 시세 차익은 15.4% 배당소득이라는 항목으로 과세가 되고 배당금 역시 15.4%로 과세가 됩니다. 물론 여기보다도 유리하긴 하지만 더 유리하게 하려면은 ISA나 연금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마저도 없어지면서 이연되면서 추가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얘네들은 여기에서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판 TLT라는 것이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이 사실입니다. TLT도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보시면 제가 사실은 이거 좀 TMI인데 이건 채권 가격이에요. 얘는 이제 TLT 그리고 얘 TLTW, 빨간색은 TLTW라는 건데 여러분들 covered call 아시죠? 프리미엄, 배당을 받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실제로 이 채권 가격이 떨어지다가 채권 가격이 반등할 때 TLT는 반등했는데 TLTW는 오히려 급락하면서 저세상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TLT covered call을 사실은 엄청나게 위험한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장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covered call의 형태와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TLTW라는 유혹을 잘 이기시라고. 왜냐면 얘가 배당이 3.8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배당이 한 10% 넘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를 투자하자 하지만 다른 지수의 covered call하고는 달리 얘네들은 좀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채권이 얼마나 변화무쌍하냐면 제가 지지난주에 이 TLT를 설명드릴 때 이때 경제지표가 대부분 폭망했어요. GDP 예측치보다 폭망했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측치보다 더 안 좋아졌고 더 실업을 많이 했다라는 소리고, 특히나 PCE 물가지수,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물가지수가 떨어지면서 금리 인하를 해서 빨리 경기를 살려야 된다 라는 그런 논리로 인해서 채권 가격이 올랐었습니다. TLT가 반등을 했었어요. 자, 여기까지였었고요. 지난주가. 실제로 이제 바로 화, 수, 목, 금 해서 보면은 실업률 예상치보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비농업, 우리나라, 아니, 저기, 미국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고용하고 물가잖아요. 고용이 이게 특히나 비농 같은 경우에는 매월 한 번만 발표되다 보니까 그 중요성이 더 큽니다. 근데 예상치보다 고용지수가 많이 늘면서 이렇게 고용이 좋은데, 얘는 실업률은 매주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고용이 좋은데, 고용이 이렇게 좋은데 왜 금리 인하를 하냐, 금리 인하 뒤로 미룬다 하면서 <laughs> 채권 가격이 급락했어요. 다시 급락했습니다. 이런 정도예요. 채권이 엄청 어렵습니다. 실제로 유럽은 금리 인하를 돌입을 했어요. 제가 지지난주에는 금리 인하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금리 인하를 하면서 먼저 미국보다 금리 인하를 한 상태이고, 지금 얼마나 이 채권 가격이 변동이 무섭냐면 이때는 제로금리였었거든요. 이제 여기가 21년, 여기가 22년인데 21년과 22년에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었죠. 21년 말까지만 해도 파월 연준 의장이 우리는 금리 인하 없어, 아니 금리 인상 없어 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때 워낙 돈을 많이 풀어놔가지고 물가가 치솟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떻겠냐 했더니 금리 인상 없을 거야 했는데 그 바로 다음 달에 금리 인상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채권이 급락을 한 거죠. 금리가 올라가면은 채권이 떨어진다. 그래서 채권이 지금까지도 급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24년에 놓고 보면요, 여기가 시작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현재 가격이고 요만큼 움직이는 게 바로 이 YTD거든요. 올해 얼마나 움직였느냐, 올해 연간 누계로 얼마나 움직였냐, 요 1월 달부터 현재까지를 보면 91.50인데 어쨌든 7% 가까이 움직였어요. 6.93이니까 요게 요만큼 움직였는데 7%예요. 그러면 정상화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7, 7, 7, 7, 7, 7 아무튼 생각보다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게 바로 채권 투자입니다. 근데 지금 예측을 한번 잘못하면은 이미 한 3, 4% 빠지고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투자가 되게 위험하면서도 장기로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넘어가고요. 그래서 TLT는 3.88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세계 최대 운용사가 운용을 하는데 월별로 배당을 주고 보수도 0.15 정도다. 채권이 올라가야 어쨌든 가격이 올라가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스펙은 지난번 설명드렸지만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한국판 TLT 설명드릴 때 꼭 필요합니다. 보시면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의 99.49%가 들어가 있고 만기는 10년 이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배당은 매월 나와요. 24년 2월, 1월, 12월, 11월 매월 나오는 배당의 형태인 겁니다. 들어가 있는 펀드에 들어가 있는 자산이 뭐냐 하면 여기 이렇게 암호로 써 있는데요. 암호가 아니라 51년 2월 15일에 만기되는, 50년 11월 15일에 만기되는, 44년 8월 15일에 만기되는 Treasury, 10년 이상 국채를 Treasury라고 하거든요. 3% 이자에 8분의 1, 2% 이자에 2분의 1, 0.5겠네요. 얘는 0.125? 뭐 이 정도 되겠네요. 3% 이자에 8.5. 그러니까 뭐 대략 0.한 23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3.2 정도 금리, 2.2, 이건 2% 금리겠네요. 아무튼 요런 만기가 긴 채권들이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만기가 긴데도 왜 수익률이 2% 3%입니까? 이렇게 액면 표면 금리인 거고, 실제로 아까처럼 금리 인상이 된다, 금리 인하가 된다에 따라서 가격은 많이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뭐 금리 인하 확률인데 계속 변하다 보니까 이건 참고만 하시면 좋고, 이런 것도 연준 의장들, 연준의 그 위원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정리인데, 뭐 계속 바뀌다 보니까 이거 사실 의미가 없지만 참고만 하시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멈춰놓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 지수가 계속 좋았었잖아요. 지표가 ISM 물가지수가 좋다 보니까 경기가 좋으니까 이제 빨리 금리 인하를 하자, 뭐 이러다가 갑자기 꺾이니까 금리 인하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국채 금리가 떨어졌던 이런 경우였는데, 지금처럼 고용이 급등해버리니까 다시 올라가 버린 겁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요거는 이제 경기 침체 얘기였는데 이건 다 다음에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엄청 어렵다라는 거예요. 채권 가격이 이게 많이 말 한마디 움직이고 이렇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물가는 잡힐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좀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투자 승산이 있는 거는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언젠가는 물가가 잡힐 거고 금리가 내려갈 거겠죠. 뭐 계속 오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7%, 8%, 9%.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인데, 한국판 TLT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 처음에 이걸 보셨으면 무슨 말씀인지 몰랐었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죠. 어떤 TLT를 들어가도 다 이런 식입니다. 49년 만기에 뭐 T 2.875, 요거는 아까처럼 뭐 8분의 1 이런 식이 아니라 2.875 이렇게 해놨네요. 이렇게 이거는 2하고 아까 2분의 1이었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분석이 무의미합니다. 어떤 TLT, 한국판 TLT를 들어가시더라도. 그래서 제가 표를 만들어 봤는데, 뭐 여러분이 많이, 많이 하시는 게 에미체, 에미체, <laughs> 뭐 코미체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솔미체. 근데 솔미체는 솔미당 배당, 미국 배당 ETF도 있지만 솔미체는 좀 작아요, 규모가. 규모가 가장 큰 게 결과적으로 에미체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과 고민 많이 하시지 않고 보통은 에미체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장일은 얼마 안 됐지만 삼성자산보다. 근데 뭐 홍보를 잘했는지 에미채가 가장 규모가 커졌습니다. 자, 그리고 보수는 0.15 정도 수준인데요. 조금씩 바뀌거나 혹은 안에 기타 보수들이 조금씩 바뀌니까 대략 대동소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선물이 들어간 것들은 이제 롤오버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서 약간은 비용이 좀 추가되는 부분인데 사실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뭐 크게 뭐 선택에 좌지우지할 정도는 아니다 보니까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솔미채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한번 이 퍼포먼스를 비교를 해봤는데 솔미채가 빨간색이거든요. 아, 저 보라색이구나. 참, 이게 뭐야, 빨간색. 에미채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빠질 때는 더 빠지는데 또 오를 때는 또 더 많이 올라요. 지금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고요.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고 이렇습니다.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고 나머지는 정말 대동소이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붙어 있는데 빨간색 혼자만 약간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관심 많으시면 제가 이걸 분석해 볼 텐데, 저는 그냥 소개만 해드리지 사실 뭐 이것까지 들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솔미채 아니 에미채 에이스가 좀 인기가 많지 않냐, 한투 에이스가 뭐 이런 생각입니다. 조금 더 많이 올라오네요. 올라올 때 퍼포먼스가 뭐 그렇다고 하니까 뭐 의심의 여지는 없지만 다른 것과 비슷한 뭐가 있나, 다른 것은 비슷한데 다른 뭐가 있나라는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아무튼 한국판 TLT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채권이 실제로 금리가 떨어질 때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직상장 투자도 괜찮겠지만 여력이 된다라고 한다면 국내, 그 다음에 ISA와 연금에서 할 거면 특히나 이걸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투자를 찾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